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이번 시간은 허벅지를 <laughs> 돌려깎기 시간입니다. 그동안 안벅지, 바깥벅지, 앞벅지, 뒷벅지 다 모두 운동하셨었죠. 궁금하신 분은 제가 더보기란에 싹싹싹 URL 남겨놓을 테니까 부연 설명 없이 오늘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정확한 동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참고를 해주시고요. 우선은 먼저 제일 강한 동작부터 먼저 들어가 볼까요? 강한 동작, 뒷벅지예요. 괜찮으시죠? 하실 수 있으시죠? 뒷벅지 하실 때 중요한 거 댓글을 확인했을 때 허리가 굉장히 많이 아프신 분들 많으셨으니까 전방경사가 되어 계신 분은 원래 허리 각도가 나와 있으신 아치가 되어 계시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배힘을 주고 조금만 엉덩이 뒤로 밀어서 허벅지 천천히 뒤쪽 늘어나는 느낌만 가지세요. 내려갈 때 복부 수축하시고 엉덩이를 너무 뒤로 밀지 않게 천천히 후 상체를 숙인다 생각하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20개만, 30개만 후 내려갈게요. 둘, 마시고 후. 중심이 뒤꿈치고 다리는 골반 넓이시죠? 허벅지 뒤를 운동하는 이유는 뒷벅지가 짧아지게 되면 엉덩이가 뒤로 내려앉게 되고 그래서 hip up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뒤 다리가 더 짧아 보입니다. 그래서 허벅지를 좀 더 길게 뒷벅지 늘리고 햄스트링을 강화시켜 주시고 hip up을 하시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지금 이 동작은 데드리프트 헬스장 가시면 바벨 잡고 많이 한 동작이에요. 최대한 손이 다리랑 멀어지지 않게 약간 밀착해 주시고 뒤꿈치 중심 배힘을 주고요. 엉덩이 오리궁뎅 하듯이 뒤로 밀어주세요. 허벅지 뒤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가셔서 뒷다리 늘어나는 느낌을 충분히 가셔야 됩니다. 무릎을 안으로 말리지 않게 정확하게 11자를 만들어주시고 복부 수축 후 허리가 아프면 살짝만 상체 조금만 숙이고 뒤꿈치 중심을 주고 약간 엉덩이 뒤로 슬쩍 혹은 무릎을 좀 더 굽혀 슬쩍 앉으세요. 후, 마시고 30이 끝나면 한번 허리를 돌려 허벅지를 돌려서 오늘은 다 동서남북으로 풀어볼게요. 깎아볼게요. 지방을 태워주시는 겁니다. 허리 한번 돌려주시고 자, 복부 힘주시고 조금 더 양손을 정강이에 잡고 배에 힘 주세요. 복부 수축 정강이 잡고 엉덩이 앉았다가 이제 아래쪽 햄스트링 아랫부분 자극. 후, 둘, 후, 셋, 후, 넷. 시선은 가볍게 항상 등이랑 머리는 좀 수평이 되실 수 있게 시선을 바닥 아래 멀리 바라보시고 후. 지금 숙여져 있기 때문에 뒤를 보면 어지러우고 중심이 너무 쏠리거든요. 무릎을 한 번에 쫙 펴는 동작이 아니라 끈적하게 허벅지, 엉덩이하고 무릎이 멀어지게 천천히 엉덩이 위로 들어올린다 생각하세요. 후. 중심이 발 뒤꿈치 살짝 후. 마시고 후.
천천히 후. 이때도 마찬가지로 양쪽 무릎이 안으로 모아지지 않게 다리의 공간을, 간격을, 정렬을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마시고 후. 좋아요. 뒤쪽 무릎 서서히 아래쪽 햄스트링이 늘어가시죠. 그대로 이제 등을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정면으로 해서 이제 앞벅지가 들어가 보실 거예요. 앞벅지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요. 와이드를 살짝 했다가 무릎을 구부렸다가 다시 와이드 했다가 구부렸다가. 와이드 할 때는 엉덩이가 정면, 몸통 정면. 뒤로 할 때는 엉덩이 뒤로 가슴 살짝 숙이시고 천천히 호흡 편안하게 하시고요. 마시고 호흡이 조금 빠르시죠? 허벅지를 최대한 아래 힘 주시고 허벅지 자극을 느끼셔야 됩니다. 이 동작은 발목이 전환이 빨리 되기 때문에 발볼을 지그시 누르세요. 그리고 복부 힘 주시고 둘, 셋. 이 동작 본 영상 보셨을 때 클리어 하신 분들은 굉장히 희열감 느끼지 않으셨나요? 내가 이걸 해내다니 라는 느낌으로 끝까지 앉아서 무릎 정면 마시고 내 체중을 버티는 거기 때문에 허벅지가 타들어갈 것 같지만 볼록 크게 커질 것 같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시고 열었다가 앉았다가 다시 열었다가 앉았다가. 왠지 이 동작 자연스럽게 팔이 벌리고 모으고 이렇게 되지 않나요? 4개만 더. 천천히 둘, 마지막 후. 좋아요. 그대로 천천히 앉았다가 등 말아서 올라오시고 후. 앞벅지 뒷벅지 자 오시죠? 이제 안쪽과 바깥쪽 넘어갈게요. 다리를 한쪽 다리를 오른 다리를 바깥으로 열고 왼다리는 일자로 만드실게요. 발끝에 열어도 상관없지만 발목이 좀 아프실 수 있어서 먼저 일자 마시고 한쪽 다리만 무릎을 굽혀서 엉덩이 뒤로 빼서 안벅지 후 마시고 후, 둘 후 하시면서요. 양쪽 다 같이 늘어나는데 다리가요, 접고 있는 다리가 조금 앞으로 살짝 한 걸음 앞으로 가면 조금 더 편하게 무릎이 굽혀질 수 있으실 거예요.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없다면 엉덩이를 뒤로 조금 더 앉아서 가시면 좋아요. 배에 힘을 주시고 마시고 천천히. 지탱하고 있는 다리가 발가락이 좀 아프거나 발목이 좀 뻐근하다 하시면 내가 편안한 위치를 찾아서 움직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두 다리 같이 늘어나지만 운동이 되는 이 부위 허벅지 안쪽을 쭉 늘렸다가 배 힘 주시고 쭉. 이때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몸을 세울 때 뻗어가시면 안 돼요. 천천히 허벅지를 끌어올려서 끌어올려서 마시고 배 힘 주세요. 좋아요. 올라갈 때는 키 커지게 끈적하고 키 커지시고 앉았다가 반대쪽 발끝 열고 뒷 앞발 접고 있는 다리를 좀 한 번 앞으로 보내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중심을 주실 수 있어요. 수평으로 이 평행선에서 있으면 다리가 뒤꿈치가 평행선에 있으면 원래는 이 자세가 원래는 제일 제대로 된 자세가 맞긴 한데 중심 잡기 힘들면 살짝만 앞으로 가세요. 마시고 후. 무릎이 옆쪽이에요. 발끝 같은 방향으로 허벅지 내전근 자극. 항상 운동하실 때는 내가 쓰고 있는 그 근육이 운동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엉덩이 복부 힘주세요. 하시고 동작 본영상 할 때 발목 아프시고 무릎 많이 통증 많이 호소하셨었는데 천천히 허벅지 근육이 어느 정도 생기면 조금 무릎이 덜 아프시겠죠? 배 힘주세요. 하시고 더 끈적하게 쏙 끌어올리시고요. 다가갑니다. 열이 오르시죠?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쉬고 후. 좋아요. 이 서서 하시는 끝 다리 지그지그 모으시고 앉아서 옆으로 슝. 이날 얼마나 기다렸던가, 눕기 얼마나 기다리셨던가. 다리를 위로 한번 드실 겁니다. 다리를 무릎을 구부리실 건데 허리가 아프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엉덩이 아래 수건을 깔아 놓거나 무릎 약간 구부려서 하세요. 혹은 벽에다가 딱 대고 하세요. 걸치실 수 있게 배 힘주시고 왼다리부터 천천히 옆으로 열렸다가 다시 올라올게요. 둘. 괜찮으신 분들은 위에 다리, 중심 잡고 있는 다리는 움직이지 않게 무릎 펴주시고요. 이때는요, 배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골반이 고정이 되실 거예요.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복부 수축. 양손은 살짝만 손날을 눌러주시고 너무 등이 들리거나 턱이 이렇게 올라가시면 머리 아래 쿠션 살짝 받치셔도 괜찮으세요. 왜냐면 운동할 부위는 허벅지 안쪽이니까. 하시고 배 힘 주시면서 올라오기요. 모두 운동할 때는 복부가 항상 긴장을 늦추지 않게 배꼽 수축. 허벅지 안쪽 아래에서 다리 뒤로 올릴 때 허벅지 안쪽이 근육이 버티면서 중력을 이겨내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기르시는 겁니다. 중력을 이겨내세요. <gasps> 마시고 20개, 10개만 더요. 좋아요.
하시고, 처음에는 굉장히 좀 쉬워 보이고 간단한 동작 같아 보이지만 하다 보면은 점점 더 허벅지 안쪽이 매끈하게 자극 오시죠? 발가락 힘을 약간 풀었습니다. 다리에 허벅지 안쪽이 좀 자극을 더 느끼기 위해서 후, 복부 수축하세요. 몸 흔들리지 않게 배꼽을 고정하시고요. 후, 반대쪽 마시고 후, 뱀 주고, 마찬가지로 다리의 범위를 너무 많이 하시면 몸이 이렇게 흔들려지시니까 다리는 내가 중심 잡을 수 있는 위치만큼만 벌렸다가 모으시기. 저 살짝 지금 무릎을 좀 구부렸거든요. 복부 수축하시고 다리 허벅지 안쪽 무릎 위 바로 허벅지가 늘어났다가 돌아올 때 중력을 이겨내면서 닫힐 수 있도록 배 힘을 주시면서 올라오세요. 복부 수축. 약간 왼손을 조금 더 눌러주시고 왼쪽 엉덩이나 허리가 들리지 않게 몸통 복부 힘으로 중심을 잘 잡아주시는 겁니다. 천천히 하시면서 다리 뚝뚝 소리가 나시는 거는 관절이 움직이면서 그 근육과 마찰로 인해서 소리가 나실 수 있어요. 통증이 없다면 괜찮으시지만 통증 있으시다면 꼭 병원에 가셔서 한번 진료를 받아보세요. 복부 수축. 다 와가요. 벌렸다가 모을 때 중력을 이겨내세요. 무릎을 펴서 이겨내세요. 허리 아프다면 무릎을 구부릴 수 있지만 가능하다면 무릎을 펴서 조금 더 버틸게요. 마지막 올라오시고 좋아요. 자, 그대로 옆으로 누워서 바깥벅지 자극 들어가나요? 머리는 손 받쳐주시고 위에 있는 손으로는 가슴 앞에 짚고 사이드 라인은 몸통 일자 만들기. 자, 위에 있는 다리는 골반 높이에서요. 밑에 다리는 구부려서 중심을 잘 잡겠습니다. 약간 바깥쪽을 조금 눌러서 중심을 잘 잡으세요. 배꼽이 당겨졌으면 다리를 골반 높이에서 앞으로 살짝, 뒤로 살짝. 지붕 모양으로, 비닐하우스 지붕 모양으로 앞뒤로 스윙하시는 겁니다. 마시고 둘, 넷. 이때는요, 몸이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범위를 좀 좁게 해서 흔들릴 때는 범위를 좀 작게 하시고, 좀 괜찮아진다면 점점 더 지붕 모양의 범위를 더 넓게 하시면서 특히 다리가 뒤로 갈 때 엉덩이 아래 엉밑살 그 부위에 힘을 바짝 주세요. 그래서 조금 더 바깥 여기 부위, 허벅지 바깥 부위가 전체 자극되실 수 있도록 이제 머리를 내려놓고, 이 동작은 제가 TV 보시면서 하세요라고 말씀드렸는데 TV 보시면서 요즘에 계속 하고 계시나요? 하고 계시나요? 왔다 갔다 앞뒤로 후. 발가락 너무 꽉 쥐지 마세요. 발가락 살짝 힘 풀어주시고, 지금 운동하는 부위는 허벅지 바깥쪽이니까 다리 발가락에 느슨하게 무릎 펴서 바깥쪽 자극만 충분히 느끼시면 됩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한번 옵션 걸게요. 다리 전체 하나 막대기라고 생각하시고 원 그리기 20개만. 셋, 넷, 다섯. 작은 원. 축구공 사이즈로 작은 원. 마시고 천천히 후. 마시고 천천히 후. 좋아요. 마시고 천천히 후. 됐으면 이제 반대쪽 다시 20개. 마시고 천천히 몸이 뒤뚱뒤뚱 하실 수 있어요. 복부 힘을 주세요. 마시고 천천히 뒤뚱뒤뚱 할 때는 작은 범위로 작은 야구공 사이즈 그리기. 그쵸? 마시고 몸의 안정성이 잡힐 때 범위를 더 늘리시면 됩니다. 항상 운동하실 때는 마시고 천천히 후. 좋아요. 자, 그대로 그 다리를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오른손 오른 발목 잡고 배 힘을 주고 이제 머리 떨어뜨려서 그 무릎을 천천히 뒤로 미세요. 오른손으로 다리를 잡아당기시는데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에 밀착하시고 내쉴 때마다 엉덩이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골반은 가만히 있고 무릎만 뒤쪽으로 밀어낸다 생각해서 앞벅지를 시원하게 늘려주시는 겁니다. 제일 허벅지 운동했을 때 고민이 되는 부위가 앞벅지가 볼록해질까봐 걱정이 되시는 분이니까 그 부위가 늘어나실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근육이 더 이완되실 수 있도록 늘려주시고 무릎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무릎 통증이 느껴진다면 굳이 다리 뒤꿈치를 엉덩이 쪽에 안 당기셔도 괜찮아요. 그냥 천천히 좀 다리 뒤꿈치를 풀어서 가볍게 돌려주시고 여유가 있다면 괜찮다면 뒤꿈치를 엉덩이 바짝 붙여서 무릎을 천천히 원을 그려주세요. 특히 뒤로 갈 때 앞벅지가 조금 더 늘어나실 거예요. 마치 골반은 앞에서부터 무릎이 더 멀어지게 허벅지 앞 길이가 더 길어진 느낌처럼 후, 돌리세요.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조금은 뒤뚱뒤뚱 괜찮습니다. 뒤로 넘어가시면 안 돼요. 후. 당겨주고 계시나요? 후. 마지막에는 당긴 상태에서 한번 쭉 늘려주시고 그대로 몸이 뒤로 이제 누워지면서 발 뒤꿈치가 몸통 엉덩이 옆으로 비껴서 내려오면 천천히 복부 수축해서 골반을 내리고 무릎이 조금 들리면서 왼발을 필게요. 무릎을 서서히 후 내리세요. 살짝 들었다가 조금 편안한 위치를 찾아주고 다시 마셨다 내쉰 숨에 천천히 후 눌러주세요. 이 상태로 10초만 유지할게요. 배꼽 당겨놓고 엉덩이 부피 때문에 살짝 갸우뚱 들리실 수 있어요. 저도 조금 들리거든요. 최대한 호흡 내쉴 때마다 배꼽을 당겨주시면서 무릎을 멀리 왼발 쪽으로 밀어낸다 생각하시고 복부 수축해서 오른쪽 엉덩이가 점점 더 가라앉으실 수 있게 배꼽을 허리 쪽으로 끌어당겨주시는 겁니다. 셋, 후, 넷, 후, 다섯, 배꼽 수축, 이때도 호흡을 갈비뼈를 조여주시면 이렇게 들려있는 등을 조금 더 잡아서 밀착시킬 수 있으시겠죠? 바닥 쪽으로. 마지막에 좀 더 무릎 멀리 밀어내세요. 무릎 주변 자꾸 뻐근하신 분들은요, 이 스트레칭이 좋거든요. 자주자주 허벅지 앞을 무조건 푸셔야 돼요. 근육형이신 분들 무조건 이 스트레칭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대로 몸통을 천천히 돌려서 반대쪽으로 슉 연결해 볼게요. 자, 반대쪽 마찬가지로 손 받쳐주시고 밑에 다리는 기역자로 접고 위에 다리는 일자인지 확인하세요. 몸통 일직선, 복부 수축. 마신 숨에 지붕 모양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둘, 셋, 넷, 후. 복부 당겨주시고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서요. 허벅지 바깥쪽을 조금 더 위로 살짝 밀어 올려서 그대로 앞뒤로 움직여서 이 골반 안에서 다리가 앞으로 뒤로 회전하시면서 이 주변 근육들을 자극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허벅지는 빼려면 허벅지에 좀 라인을 만드시려면 그 한 특정 부위의 운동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주변 여러 부위의 운동을 같이 해주셔야지 입체적으로 라인이 조금 더 완성되신다는 거 아시죠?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에 후 마시고 후 왔다 갔다 후. 천천히 중심이 안 잡히실 때는 반대발 무릎 살짝 허벅지 눌러주시고요. 복부를 당겨둔 상태로 고정 계속. 좋아요. 천천히 그대로 이제 다리가 오면 왔다 갔다 작은 원을 그려서, 그렇죠? 이 운동은 원래 중둔근 운동이 아니라 바깥 허벅지를 같이 연결돼 있으시기 때문에 바깥 허벅지가 많이 고민이 되신 분들은요, 특히 승마살 부위 고민이 되신 분들은 동작 자주 해주시면 좋아요. 뻐근 살짝 L이다 하는 느낌 드실 겁니다. 그렇죠? 천천히 발끝으로 아래 도화지에다가 원을 그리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원 그려서 다리가 무릎이 안쪽으로 쏠리거나 무릎은 정면을 그대로 향해서 만들어주시고요. 몸통이 움직이지 않게 배꼽을 당겨서 그대로 고정시키세요. 다리 하나의 막대기를 생각하시고 막대기로 서서히 원을 그려서 천천히 움직이세요. 그렇죠? 작은 원, 엉덩이 바깥쪽 자극 오시죠? 조금만 더. 좋아요. 자, 그대로 무릎이 살짝 잡히면 왼손 발목 잡고 내쉬는 숨에 후 당길게요. 둘 마시고 후. 이때 허리 꺾이시지 않게 아랫배 딱 잠궈주시고 복부를 수축해주시고 오히려 골반은요 앞으로 밀고요. 후.
복부 당길게요. 골반이 따라가지 않게 골반 앞으로 살짝 밀면 골반을 오히려 앞쪽으로 내밀어 주시면 허벅지 요 부위가 윗벅지가 좀 늘어나시거든요. 마시고 후, 그쵸? 천천히. 그래서 이 스트레칭 이 부위는 팔에 힘이 좀 들어가서 좀 못 안 하게 되는데 가끔씩 이 운동을 하실 때만이라도 자주 풀어주셔야 허벅지 근육이 더 길게 늘어나셔서 앞벅지가 좀 발달되는 걸 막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대로 무릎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바깥으로 돌려서 범위를 안쪽 바깥쪽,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 골고루 근육의 결을 다양하게 늘려주시는 거죠. 그대로 후 이동시켜서 천천히 풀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당긴 상태에서 10초간만 유지. 둘, 아랫배 수축하시고 엉덩이도 살짝 힘이 들어가셔야 골반 교정이 돼서 무릎이 점점 더 뒤로 밀리실 거예요. 그쵸? 수축하시 천천히 그대로 몸이 뒤로 누워지면 발 내리고 복부 수축해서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여서 무릎을 들었다가 아래로 천천히 후 내리세요. 다시 복부 당기고 한 번 더 후 내린 상태에서 10초 배꼽을 당기고 가슴 갈비뼈 모아서 몸통 수축, 무릎 좀 들린 걸 서서 눌러준다 생각하시고 왼쪽 골반이 들리더라도 천천히 점점 더 엉덩이 체중을 실어서 계속해서 조금씩 힘을 풀 때마다 가라앉는 느낌만 가지시면 충분해요. 아랫배 싹 당겨주시고 골반과 무릎이 멀어져서 앞벅지가 충분히 일어나시나요? 후, 둘, 후. 골반에서부터 무릎 안쪽까지 이렇게 무릎 안쪽을 감싸주는 그런 근육 더 천천히 이완되실 겁니다. 좋아요. 이제 옆으로 몸을 돌려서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자, 처음에 힘들었지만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다리가 한결 시원해지셨죠? 그럼 한 세트 더 가능하시겠어요? 그쵸? 한 세트 더 출동하실 수 있으신가요? 이번 주는요, 제가 하체 운동을 다 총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동안 하체 이 시리즈를 많이도 운동해주시고 효과를 또 많이 보신 분도 많으신 것 같아서 우리 같이 하체를 좀 더 힘내서 화이팅 하자는 의미로 운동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 또 좋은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일주일간 더 열심히 하시라고 저의 하체 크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꼭 댓글 이벤트 참고해주시고요. 40만 구독자 이벤트에 함께하는 진행을 하는 거니까 많이 많이들 댓글 함께 하시고 영상 매일매일 출근 도장 꾹 출석 도장 꾹 찍어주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하체 돌려나 깎기 하셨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구독!